수입물가가 갑자기 폭등했다. 이대로면 물가 폭등이다. 여러분, 이 말이 맞을까요? 일단 이것을 한번 보시죠. 저는 이것을 보고 사실 깜짝 놀랐거든요. 수입물가가 2025년 7월에 0.9%로 올라갔습니다. 플러스가 된 거예요. 예, 전월 대비해서 말입니다. 2025년 1월은 2.2% 올라갔었거든요. 2월에는 마이너스 1.0%로 떨어졌고요. 예, 3월에도 마이너스, 4월에도 마이너스, 5월에는 마이너스 3.7%까지 떨어졌습니다. 6월에는 떨어지는 폭을 조금 줄였습니다. 마이너스 0.6%로. 그러더니 2025년 7월에는 플러스 0.9%가 된 겁니다. 수입물가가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수입물가 세부 내용을 보더라도 다 올라요. 원재료도 전월 대비해서 1.5% 올랐습니다. 중간재, 뭐 석유 제품이나 전기장비인데 0.6% 올랐고요. 자본재, 컴퓨터나 기계장비죠. 0.5% 올랐고요. 소비재, 내구재나 준내구재, 비내구재 이것도 0.5% 올랐습니다. 자, 여러분, 수입물가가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국내 물가는요. 당연히 인상에 대한 요인이 있습니다. 저는 수입물가가 오르면 우리 시장에 진짜 상황이 나빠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게다가 지금 심각한 것은 생산자 물가가 많이 오르잖아요. 2025년 6월을 보면 0.1%의 생산자 물가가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습니다. 5월에 마이너스 0.4%에 비하면 전월 대비해서 굉장히 생산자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여러분, 수입 물가도 올라, 생산자 물가면 도매 물가에 도매 물가도 올라, 그러면 소매 물가는 어떻게 될까요? 소매 물가는 당연히 오르겠죠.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게다가 돈까지 뿌려요. 민생 소비 쿠폰이 13조 9천억 원을 뿌렸습니다. 그 외에도 1차 추경으로 13조 8천억 원을 뿌렸고요. 2차 추경으로 31조 8천억 원을 뿌렸습니다. 무려 45조 6천억 원을 5월, 6월, 7월, 8월, 9월 여기에 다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통화량은 얼마나 늘어날까요? 통화량 많이 늘어나겠죠. 통화량이 많이 늘어나면요, 물가는요 당연히 올라갑니다. 결국 말입니다. 예, 수입 물가도 오른 데다가 도매 물가도 올랐어요. 여기다가 돈까지 많이 풀어요. 그러면 소비자 물가는 안 그래도 지금 7월에 뭐 2.1%가 되면서 떨어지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거 올라갈 것은 자명해 보입니다. 2025년 6월에 2.2%로 올 들어 최고치를 기록을 했잖아요. 이렇게 되면 8월에 소비자 물가는 어떻게 될지 아마 저는 충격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말입니다. 수입물가 오른 데다가 도매 물가 오른 데다가 돈까지 뿌렸으니 소비자 물가는 계속 오르고 앞으로도 돈을 더 뿌릴 거니까 소비자 물가는 더 올라서 물가가 고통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다. 저는 그 생각도 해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이대로면 물가 폭탄은 진짜 충격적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외식을 해보셨습니까? 외식을 하면 계산할 때 입이 떡떡 벌어지죠. 그 이유가 예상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 이유가요, 지금 시장에는요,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어요. 수입 물가도 오르죠. 도매 물가도 오르죠. 게다가 소비 쿠폰까지 뿌렸으니까 메뚜기도 한철 장사라고 하잖아요. 지금 가격대를 다 올립니다. 자영업자들이. 다 올려서 실제 물가가 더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제할 때 되면 진짜 충격이라고 느껴지는 겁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시장이 지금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